안녕하세요. Avigaelle입니다. 제가 어제 어떠한 방송을 보고 독후감이 아닌 시청 후감을 <laughs> 했는데요. 제가 어제 그 한국 교육에 대해서 여쭤본 것이 있죠. 해방 후 40년 동안의 교육 방식을 말씀드렸고, 그 교육을 받은 이들의 자식으로 커나가는 우리 중년 세대들이 있고, 그리고 그들의 자손들인 요즘 20대들 얼마나 민주화가 되었고 아직도 굳굳하게 남아있는 그 옛 교육 시스템들이 우리 젊은 세대에 어떻게 깊이 또는 얼마나 많은 일들에 잠재적으로 숨어 있을까를 생각하게 된 계기가 법원 폭동이었습니다. 지난번에 일어난. 그래서 제가 그때 <coughs> 방송에서 아이들이 어디서 무엇을 하며 사는지 부모들이 관심 깊게 살펴보고 충분한 대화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. 저도 국민학교이긴 하지만 이 해방 후 40년 안에 드는 교육을, 그러니까 1945년에서 1990년대쯤이겠네요. 받아봤기 때문에 조금은 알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성적이 얼마만큼 되면 네가 원하는 학교에 갈 수 있어. 그러나 몇 등은 절대 얘기해주지 않는 미국. 제가 state에서 주는 장학금을 받으면서 대학 공부를 했는데요. 이 장학금은 전교에서 10등 안에 들면 주는 장학금이었어요. 그래서 당연히 제가 몇 등을 했는지 말해줄 줄 알았는데 선생님이 말을 안 해주시더라고요. 이게 미국의 교육 방법입니다. 저희 오빠도 물리학 박사인 오빠가 있는데요. 전교에서 3등 안에 들어야 받을 수 있는 장학금을 받으며 공부했지만 지금도 오빠가 전교 1등인지 3등인지 몰라요. 오빠는 궁금하지도 않답니다. 자기는 최선을 다한 거로 만족한다고요. 한국에서는 1등, 2등, 3등 선생님이 반아이들 앞에서 이야기하고 한 아이는 기쁘고 만족한 모습으로 한 아이는 절망한 모습으로 앉아있고, 저는 이런 아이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가서 선생님 머리에 꿀밤을 주고 싶었습니다.
우리의 주위에 이 파시즘 행동들이 어디에 곳곳이 숨어 있고 잠재되어 있는지를 파헤치지 못하면 우리는 진정한 민주주의를 대한민국에서 볼 수 없을 것입니다. 이것이 우리 젊은 사람들을 위해 생각해 본 오늘의 생각이었습니다. 안녕, 바이바이.